올해는 한국전쟁 70년을 맞는 해입니다. 성경적으로 70년은 해방과 자유, 회복을 뜻하는 희년의 의미가 있는데 지금의 남북관계는 긴장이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북한을 복음으로 회복시키기 위한 교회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지 이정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조차 듣기도 발설도 어려운 곳 북한. 성경책을 소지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수용소 감금은 물론 심할 경우 처형까지 당합니다. 정권이 지날수록 당국의 기독교 탄압이 더 거세졌고 북한은 여전히 전 세계 기독교 박해지수 1위 국가란 오명을 벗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북한에 살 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알아도 그걸 발설을 못하는 게, 발설하면 총살감이잖아요. 그 종교라는 게 엄중하게 처벌을 하기 때문에 한 번도 발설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추정되는 북한 복음화율은 불과 1.3% 이내. 1948년 이후 지금까지 이어지는 북한의 종교 말살 정책은 약 10만 명에 달하는 기독교인들을 골짜기 등 오지로 강제 추방했습니다. 계속되는 핍박에도 이들은 이른바 지하교회를 형성해 복음의 행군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특히 탈북 과정 중 중국에서 복음을 접하고 북한으로 다시 돌아온 이들이 많았는데 이들을 중심으로 약 72년 역사 동안 북한 내 신앙 전수가 이어져 오게 된 겁니다.
중국에 나와서 복음을 받아가지고 다시 사명을 가지고 뛰간 사람들요. 이런 자발적인 이런 신앙인들, 이런 사람들로 구성되기 지하성도입니다. 목숨을 걸고 탄압하고 목숨을 걸고 지키고.
실제로 순교를 감수하고 북한으로 귀환하는 탈북자 출신 기독교인은 대략 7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렇다 보니 전문가들은 탈북민을 통한 복음 전파가 북한 선교의 첫걸음이 될 것이라 제언합니다.
남한 사람들이 북한을 변화시키는 데는 우리가 한계가 있어요. 그쪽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니까. 근데 하나님이 섭리적으로 북한 사람들 3만 명 넘게 우리나라에 보내주셨는데, 특별히 젊은 세대, 이 사람들을 각계각층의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투자하는 바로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뿐만 아니라 탈북민 선교를 통해 북한 선교가 확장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의 적극적인 움직임이 시급해 보입니다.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